이일 충주시 파머스마켓팀은 서울 돈의문 파머스마켓의 행사를 진행했다. 주말을 맞아 충주시 청년농업인 앰프 소상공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파머스마켓팀은 서울 돈의문마을을 방문하는 가족단위 야외 나들이객에게 다양한 즐길거리와 먹거리를 제공했다. 이번 파머스마켓에서는 충주시를 상징하는 수달 모양이 설치되어 포토존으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었고, 청년 농부들과 소상공인들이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 및 행사를 진행하여 방문객들의 많은 관심과 호응을 얻었다. 뿐만 아니라 이날 행사에 참여하는 방문객들에게 추첨을 통하여 경품을 나누어 드리면서 충주시와 청년 농업인의 의지와 열정을 보여주겠다는 의미를 방문자들에게 전할 수 있어서 더 큰 의미를 더할 수 있었다. 향후 파머스마켓팀은 제품 정기 배송 기능 및 찾아가는 고객 서비스를 실행하여 고객의 신뢰와 편리함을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이다.